준비됐니? 1번 볼까? 뭐 했다는 거지? 이 자체를 미분을 했대. 쟤가 나왔대. 이거를 뭔가 적분하면 어떤 꼴이 나올 거 아니야. 그지? 뭔 말인지 이해됐어?
네.
어. 그러면 지금 A, B, C 찾으래. A가 뭐가 돼야 정상이야?
9?
감이 있으면 9라고 찍을 수 있을 텐데. 근데 왜 9가 되는지는 알까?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라고 할 것 같아서.
앞에 게 상수일 것 같아요.
그냥 그대로 한번 보면은 그냥 이대로 일단 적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3분의 1 a x의 몇 제곱 세제곱 플러스 2분의 3 x의 제곱 플러스 뭐 2x 그리고 적분 상수를 다시 뭐 했대? 너가 되었대. 그러면 다시 이거 이제 뭐 하시면 x에 대해서 미분하시면 ax의 제곱 플러스 3 x의 그리고 2 이렇게 됐대. 그러면 a랑 a랑 쟤랑 뭐래? 같다는 뜻이라고. 이해됐어? 그러니 지금 이 말 자체가 당신하고 당신하고 같아요라는 이야기가 된 거라고. 오케이? 그래서 A가 지금 뭐라고? 9고 B는 3이고 C는 2가 되었다. 이 안에 있는 이 녀석 이름이 무슨 함수라고 했다고? P?
P 함수. 아,
P?
적분함수.
P 적분 함수라고. 다음! 이번엔 거꾸로 이 아저씨를 뭐 했다니? 적분했더니 너가 나왔다라는 거지. 그러면 얘는 적분 한번 해볼래?
2x 세제곱.
2x의 세제곱 플러스 2분의 a x의 제곱 마이너스 3x 적분 상수 가 지금 누가 나왔대?
2분의 1 a.
쟤가 나왔다라는 뜻이지. 그러니 b가 누구래?
2.
B가 2가 되었대. 그 다음에 2는 누가 되는 거고 2분의 a가 될 거고 마이너스 c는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맞니? 2는 적분 상수가 될 거네. 됐어? 따라서 a는 얼마? 4. B는 얼마? 그리고 c는 3.
4.
A, B, C 구하라니까 이런 이야기겠지. 여기까지 됐어요?
네.
자, 우리 <clears throat> 적분하는 거 이야기를 거꾸로 저것도 돌아가 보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적분을 이렇게 계산하고 나서 맞는지 틀린지 보기 위해서 뭐 했냐? 미분해서 누가 나오면 된대? 미분해서 P 적분함수가 <laughs> 나오면 된대. 나 누구한테 뭔 수업을 했는지 갑자기 머리 깜깜하네. 적분이 맞는지 틀린지를 검토하려면 그 녀석을 원래 그 녀석을 미분해서 뭐가 나오면 된대? 피적분함수가 나오면 된대.
적분함수.
그럼 이 아저씨가 이 계산에서 이게 나온 거라면 이거 미분할게. 이거 미분하면 뭔데?
X제곱.
3 b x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c가 되겠지. 이게 누가 돼야 되는 거야?
200.
A가 된다는 이야기 아니야? 그러니 3b가 누가 될 거고 6이 될 거고 4는 a가 될 거고 c는 3이 될 거고 이런 이야기네. 하고 나면 나오시겠지. 됐어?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다 지금 할 수 있어야 된다고 말해주는 거야, 소윤아.
네.
그 다음에 연산 연습도 하래. integral 얘는 t의 몇 제곱?
세제곱.
세제곱 마이너스 8.
8.
이 정도의 곱셈 공식은 아니까. 됐니? 그러니 당신은 4분의 1 t의 몇 제곱? 4제곱 마이너스 8t 그리고 적분 상수가 붙어있더라. 이 아저씨는 integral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
제곱 마이너스 2 x.
곱셈 공식 모르면 정말 답답하겠죠? 3분의 1 x의 세제곱 x의 제곱 4x 플러스 적분 상수. 됐어요? 다음 얘는요? 너에서 너를 뺐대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x-1의 세제곱에서 x 플러스 1의 세제곱을 빼면 x 세제곱들은 사라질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제곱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3x제곱이니까 마이너스 6x제곱이 될 거 아니냐? 그 다음에 1차항들은 둘이 또 사라지겠지. 상수항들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 말은 n은 이제부터 뭐야? integral 마이너스 6x의 제곱 마이너스 2 dx가 되었다라는 뜻이겠네?
네.
되셨어요? 그래서 적분하실게요. 적분했더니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x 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적분 상수.
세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됐어요? 누가 좋아요 눌러줬어? 그새 스토리를 올린 거야? 대단해. 그 다음에 얘는 integral 통분이 되어 있는 거지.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야. 미안해. 통분되어 있죠. 됐어요? 그러니 당신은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로 통분되어 있고 위에 거는 x의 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2x제곱이겠죠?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맞아요?
네.
계산이 식이 맞냐? 맞겠지? 그리고 dx 하시고 그러면 integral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고 위에 거는 인수분해가 되겠네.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 됐어요. 그러면 거실 화장실 사용 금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마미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나나나나나나 졸지법 하는 것까지 알려주지 않아도 되죠? integral x 플러스 1 dx니까 자, 결과 2분의 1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적분 상수예요. 여기까지 되셨어요?
네.
하나 더 보세요. integral x의 n제곱 dx를 하시면 n 플러스 1분의 1 x의 n 플러스 1제곱 플러스 적분상수가 되겠다며. 그지? 뭔 말인지 알아먹었죠? 그러면 선생님이 이번에는 다항함수로 형태를 바꿔놓고 이야기를 해볼게. 이 정도까지는 알고 있어야 조금 인생이 편안할 수도 있으니까. Ax 플러스에 n제곱 플러스 dx를 하고 싶대. 그러면 우리는 왠지 n 플러스 1분의 1 ax에 플러스 b에 여기에다가 n 플러스 1 하고 적분상수하면 될 것 같아. 그러면 내가 검토는 어떻게 하는 거래? 거꾸로 뭐 하시면?
음.
미분하시면 누가 되겠대?
네.
피적분함수가 되겠대. 이 아저씨 미분 한번 해볼래? 그럼 무슨 함수니까? 합성함수니까. 합성함수니까 미분하면은 다시 이거 그대로 미분한다고 생각해봐라. 뭐가 되니? 너 내려가겠지. 내려가고 삭삭 사라지고 a x 플러스 b가 되겠지. 그리고 여기 n제곱 되겠지. 그리고 뭐하니까 속미분하니까 a 플러스 1 플러스 적분상 사라지는구나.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게 형태가 뭐가 나와야 돼? 피적분함수가 나왔어?
아, a분의 1이다. a겠지. 미안해. 피적분함수가 나왔어? 아니지. 잘못됐다는 거네. 뭔 말인지 알아먹었니 지금?
네.
잘못됐다는 거야. 잘못됐다고. 그럼 이거 적분을 할 건데 선생님 어떻게 해야 돼요? 겉미분, 속미분 다시 겉적분, 속적분이 돼 있어. 그런 개념까지는 미적분에 나오는 개념이니까 말은 안 하더라도 이 정도는 알고 있으셔야 돼. 이 녀석을 적분을 한다고 하는 것은 n 플러스 1은 있어요. 그리고 a분의 1이 따라 붙는 거예요. 그리고 ax 플러스 b에 n 플러스 1제곱 플러스 적분 상수가 되는 거예요. 검토를 한다고 해서 a를 다시 거꾸로 미분을 할게요. 미분을 하니까 n 플러스 1 넣어도 사라지겠죠. n제곱 되겠죠. 그 다음에 뭐 하니까? 속미분하니까 a가 튀어나왔겠죠. a 곱하기 a분의 1이 다시 나왔나요? 됐어요? 이해됐어요? 즉 이 말은 뭐 하라는 거냐면 integral <coughs> 2x-1의 제곱 dx를 한다고 할게. 그러면 이 아저씨는 뭐 하라는 거야? 이 원칙에 맞춰서 하면은 3분의 1 그리고 누구? 2분의 1도 하시라는 거야. 그리고 나서 여기에 2x-1에 여기 몇 제곱? 세제곱을 하는 거야. 됐니? 왜? integral 저 녀석은 뭐 하니까? 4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에 dx를 하는 거지. 됐니?
네.
그러면 여기는 뭐 하니까? 3분의 4. 됐니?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여기는 2분의 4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적분상수니까. 됐니? 적분해서 안 적분해. 됐어? 그래서 양쪽 전개해서 비교하면 똑같다는 이야기가 되겠지요. 되셨어요? 됐어요? 되지도 않았으면서 됐다고 끄덕거리는 거. 자, 지금 도함수가 저렇게 나왔대. fx는 어떻게 구한대? 이렇게 구한대. 맞아요? 맞나요?
네.
그리고 x에다 뭐 집어넣은대요?
0,
0 집어넣어서 나오는데 3이래요. 됐어요?
네.
문제에서 fx 구하라고 하는 건가요?
네.
간단하죠? 뭐 하는 건지 아시겠죠?
네.
X의 세제곱. 두 번째, 저 녀석의 부정적분이에요. 그러니 이 녀석의 위치가 어디에 들어갈 거예요? 피적분함수의 위치에 들어가는 뜻이죠. 됐어요? 그러니 얘는 피적분함수의 위치에 들어가는 이야기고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적분상수 x에다가 2를 집어넣어서 이와 같은 결론, x에다가 3을 집어넣어서 이와 같은 결론. 됐나요? 무슨 방정식? 연립방정식. A는 적분 상수는 따라서 fx를 구하라는 건가요? X의 몇 제곱? 2제곱 3x 플러스 5라고 합니다. 됐어요? 세 번째, fx 위에 이런 게 있대. 기울기가 이거래. 이게 기울기 뭐야? prime 값이네. 그러니 fx는 integral f prime x dx 하는 거라고. 그러니 3x의 제곱 2x 마이너스 4 dx. 됐어요? 됐나요?
네.
네.
그리고 나서 뭐 해야 돼? 1,3이라고 줬잖아. 이게 뭔 말이지? 1 대입했다는 이야기 아닐까 얘들아? 그래서 결과가 뭐가 나왔다는 이야기? 3이 나왔다는 이야기 아닐까?
네.
응. 그럼 뭐야?
5,
뭐가 되겠지? 뭘 구해야 되니? 일단 fx 구하는 거니? X의 세제곱, x의 제곱 4x 플러스 5가 나왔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문제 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대요. 그러면 fx는 integral f prime x dx라고. 나 오늘 이거 몇 번 쓰는지 모르겠다. 그치? 내가 왜 쓰겠어? 왜 쓰겠어?
6,
중요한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당신들이 안 쓰고 하면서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나중에 문제 풀다가 질문하면 진짜 혼나. 자, 이렇게 나와 있대요. 됐어요?
네.
이 상태에서 f 누구냐? 극대값이 얼마다? 4다. 어? 극대값이 4라는 것은 뭐 해야 돼? 어떻게 찾아야 돼? 그래프를 그려야 돼? 꼭 그래프를 그려야 될까? 뭐 잘 모르겠어. 사실 그리긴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돼서 여기에 1과 3이지. 1 넣어야지 3 넣어야지 둘 중에 누구 넣어야 돼? 누구 넣어야지 극대값 나오는 거야?
3, 아, 1.
1 넣어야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를 부호의 전환이 극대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의 부호의 전환이 극소잖아. 둘 다 외우기 헷갈리니까 하나만 제대로 외우라고. 나머지가 안 힘드니까 <laughs> 적어볼 테니까. 지금 이 이론들은 전부 다 미적에서 갖다 쓸 거라고. 됐어? 그러니 누구 넣으라고? 1 넣으라고. 그러니 F1 땅 집어넣었어. 1 빼기 6 플러스 9 플러스 적분 상수에서 뭐가 나와야 된다?
4,
4가 나온대. 이해됐니?
네.
그러니 얘는 3, 4 적분 상수는 얼마?
0.
0이라는 이야기. 됐니? 그러니 fx는 어떻게 구하래? X의 세제곱 6x의 제곱 플러스 9x가 된 거고, 따라서 극소값은 f 얼마? 3을 집어넣었던 이야기. 3 집어넣었더니 27, 27, 54, 54에서 마이너스 4, <clears throat> 아니, 9, 6, 54, 0이네. 됐니?
네.
그래서 극소값은 x축에 뭐 하겠어? 접하게 나오겠지. 그래프 개형 뭔지 모르겠나? 뚜, 뚜, 따란딴딴딴, 따란딴딴딴 해서 접하게 나올 거라고. 됐니? 그러면서 여기는 얼마짜리니까? 1짜리니까. 됐어요? 그럼 여긴 좌표가 뭐겠어요? 무조건 0 나오겠죠? 지금 뭐 썼어요, 선생님이? 3차함수의 비밀관계 쓴 거죠. 그죠? 네, 알고 계셔야 돼요. 두 번째, 극대는 이렇게 나왔대. 극소는 이렇게 나왔대. 이 f prime x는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지만 x 플러스이고 x 마이너스인데 최소한 a는 어떤 수이다? 양수이다라는 사실은 전제되어 있네. 따라서 a x의 제곱 마이너스 4짜리를 뭐 할 거니까? 적분할 거래. 그러니 a integral x의 제곱 마이너스 4 dx를 할 거래. A 여기는 3분의 1 x의 세제곱 마이너스 4x 하시면서 뒤에 적분상수 알아서 따라오세요 라는 뜻이 되겠네.
네.
됐나요?
네.
그러니 지금 누구를 넣어서 20 나왔어? 그렇지. 마이너스에서, 미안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의 부호 전환이잖아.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의 부호 전환이잖아. 됐니? 그러니 거기에다가 F 누구? 마이너스 2 열심히 집어넣고 계산했어. 마이너스 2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3분의 8a. 얘는 플러스 8a인가?
네.
플러스 적분상수가 20이 나왔대. 그러면 이번엔 F2를 집어넣을 거야. 이거 계산해 버릴까? 3분의 24지. 3분의 16이겠네. 16a 됐나요? 플러스 적분상수가 20. 얘도 계산해버리자. 3분의 8에서 8을 빼면 마이너스 3분의 플러스 적분상수는 이번에는 이라고 하래. 따라서 둘이 더하면은 적분상수 바로 나오겠네. 적분상수는 얼마?
4.
4가 나오겠고, 그러니까 a는 뭐가 나오겠고? 넘어갔더니 16, 16분의 3을 했더니 3이 나오겠지.
3.
됐어요? 뭐 구하래요? 얘도? 그냥 fx만 구하래요? 그럼 fx 구하는 건 다 구했죠. 자, 3 집어넣을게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적분상수까지 잘 따라 넣습니다. 됐어요? 다음 얘는요? Fx gx라는 녀석은 integral fx gx의 누구를 prime을 뭐 했으니까 너 했을 거니까 여기는 2x 마이너스 3에 누구를 적분을 이렇게 열심히 해보다 보면은 쇼로록 나올 거라고. 여기까지 <clears throat> 이해됐어요?
다음에 누구를 집어넣으라고 나와 있죠? 0을 집어넣으라고 나와 있답니다. 0을 집어넣어서 누가 나온대요? 적분상수가 나온다고 합니다. 따라서 fx와 gx를 열심히 콩짝콩짝 해본 결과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2라고 했으니 이렇게 가셔서 여기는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래요. 우리 결론은 fx는 누가 무조건 되라고 써져 있으니까 x 빼기 1이 되라고, gx는 누가 되라고? x 빼기 2가 되라고 되는 것 같아요. 다 됐나요?
네. 좋아요.
가자. 저 녀석은 미분했더니 뭐가 되었대? 2가 되었대 라는 이야기잖아. 그럼 integral dx of d 해놓고 나서 fx 플러스 gx에 대한 이야기가 integral 누구 하란 거야? 2 하시고 너 하라는 거지. 2x 플러스 적분상수 첫 번째 이야기라더라. 마찬가지로 integral dx of d 해놓고 여기에다가 fx 곱하기 gx 쭉쭉 해가지고 따란딴딴 해봤더니 여기는 2x 플러스 3에다가 뭘 하시면 xx dx 하시면 xx x의 제곱 그리고 3x 플러스 하나 둘 두 개 나왔대. 인정? 그러면 얘네들은 뭐 했는데? 두 개를 뭐 했으니까 더해서 나온 이야기가 fx 플러스 gx는 누가 되었대? 2x 플러스 c1이 되었대. 누구 집어넣으래? 0 집어넣으라고 되어 있는 거 아닌가 얘들아? 그러니 여기가 아하 너는요 하나 둘 셋이래요. 아 이제부터요 두 함수를요 덧셈을 해보았더니요 그 결론은요 2x 플러스 3짜리라고 부르겠대요. 이번엔요 두 함수를 뭐 했대요? 곱해보았대요. 그랬더니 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두 번째의 적분상수 아저씨가 나온다고 해요. 그러면 누구 집어넣으래요? 0 집어넣으래요. 그래서 1 곱하기 2를 했더니 두 번째의 적분상수니까요. 두 번째 적분상수 이름은 하나 둘이래요. 그래서 이번에는 너랑 너를 곱했더니 무엇이래요? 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래요. 딴딴딴딴 따란딴딴딴. 너희는 누구랑 x 플러스랑 x 플러스 1을 곱한 이야기가 되었대요. 그러니 저기서 뭐라 그래요? fx는 누가 무조건 되라고 써져 있는 거지. 누가 무조건 되래? 그렇지. 그리고 gx는 누가 무조건 되래?
X 플러스.
x 플러스 2. 문제를 보니까 다 구한 것 같아요.